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희는 여러분들과 함께 석탑대동제 2일차 신나게 즐기러 온 생태계 교란종입니다. 여러분들 다들 뛰어노실 준비 되셨나요? 아직 안 들려요. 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 준비 다들 되셨다면 노래들 다 같이 3, 2, 3, 2, 1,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재밌어요. 여러분들 한번 재밌게 놀고 갑시다. 가만히 구경하는 건 재미없어요. 다들 뛰어노세요. 지루한 늘 돌고 도는 반복되는 무료한 넌 핸드폰만 바라보는 시선은 아래로만 머리 위 하늘빛 어떤 색인지 모르고 샘노래치는 세상에 넌 놀라지도 않지 않지 읽기에도 오늘 하루 말고 아 그럼 내가 한번 쿨한 점이 돼볼까. 같이 Stand up. We gonna go higher, higher, higher. Stand up. We burn like a fire, fire, fire. Let's go. 여러분들 연예인 오기 전까지 즐기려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어깨 동무하고 뛰어놀고 손 흔들고 하시는 겁니다. 돌아오지 않는 시간을 달려봐. 간질간질하게 피어나는 이 순간들 고장난 내비게이션 오늘 하루 겁을 돌래 엄마 막다른 길인데 stand up. We're gonna go higher, higher, higher. Stand up. We burn like a fire, fire, fire. One more time, stand up. We gonna go higher, higher, higher. Stand up. We burn like a fire, fire, fire. Let's go. 여러분 재밌게 노는 사람이 진정한 승리자입니다. 날씨가 더운데 많이 힘드셨죠? 신나게 놀면 더위 잊혀집니다. 그런데 얼마나 잘 뛰어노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숙이세요. 숙여주세요. 자, 숙여주세요. 자, 고대 얼마나 잘 놀 준비가 돼 있는지 봅시다. 자, 다 같이 숙이세요, 숙이세요. 자, 물어볼 거예요. 생각을 지우고 날뛸 수 있겠어. 더 높은 곳에서 시선을 바꿨어. 생각을 지우고 날뛸 수 있겠어. 더 높은 곳에서 시선을 가운데! 생각을 지우고 날뛸 수 있겠어. 더 높은 곳에서 시선을 바꿨어. 생각을 지우고 날뛸 수 있겠어. 더 높은 곳에서 시선을 바꿨어. 같이 뛰어! Stand up! We gonna go higher, higher, higher. Stand up. 아, 보기 좋아요. We burn like a fire, fire, fire. One more time. Stand up. We gonna go higher, higher, higher. 마지막. Stand up. We burn like a fire, fire, fire. 자, 고려대 파도 타기 한번 가봅시다. 파도 타기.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준비되셨죠? 파도 타기. 저기 끝에부터 시작! 와! 와! 파도 타기 와! 아유 시원해. 아유 예뻐요, 예뻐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석탑대동제 2일차 여러분들과 신나게 무대를 뛰어놀고 아주 짜릿한 청춘을 즐기게 된 생태계교란종입니다. 너무 힘드네요 생각보다. 네, 저 정말 너무 많이 떨고 있다가 올라왔는데 우리 세션 분들이 다음 곡 세팅하실 동안에 잠깐 저랑 좀 이야기 좀 하시죠. 나쁜 말은 아니고요. 저희가 방금 들려드렸던 곡은 터치드의 Stand Up입니다. 너무 오래 가만히 서 계시고 또 오늘 날이 더웠어가지고 여러분들이 <laughs> 저희 때문에 신나게 노느라 부채질을 좀 하고 계시지만 재밌잖아요. 네, 오늘 하루는 지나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우리 신나게 놀고 신나게 뛰어가자는 의미로 준비했던 곡이고요. 그리고 이번에 KUDYSSEY 또 컨셉이 항해잖아요. 제가 어제 운동을 하고 있었는데 대동제에 윤하가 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윤하곡을 열심히 연습하고 있었는데 진짜 윤하가 어제 왔다 가셨대요. 어떡하지? 네, 열심히 연습을 했으니까 일단은 예쁘게 들어주세요. 다행히도 윤하님이 부르시고 가시진 않아서 비교는 좀 덜 될 것 같긴 한데 저희가 여러분들이 항해하시는 동안 심심하지 않도록 작고 귀여운 물고기를 준비했습니다. 윤하의 태양물고기라는 곡을 준비했고요. 어디 가서도 들을 수 없는 저희만의 편곡이 좀 된 곡이라서 여러분들 시원한 이 분위기를 즐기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가보겠습니다.
박수 쳐주시죠. 손머리 위에 박수. 지금 여기 옆에서 보면 너무 예뻐요, 여러분들. 내일이 좋을 순 없어도 가끔은 기대해 실망에 빠져버리지만 아직도 자라는 중일까. 멈춘 것보다야 훨씬 기뻐할 일이지만 아무리 마음을 먹어봐도 왠지 어디서 잘못된 건지 막막하기만 해. 어쩌면 보여진 내 모습이 전부는 아닐까. 두려워 수면에 오를 때 별일 아닐 거라지. 반짝여 세상을 비춰오겠지 않은 약속 태양이 건네줬던 일 어떤 누구의 얘기도 가까이 미소 짓도록 된다는 내가 되기를 하늘 담은 바다처럼. 어쩜 이다지도 다를까. 생각지도 못한 생각에 부딪혀 고민해. 날카로운 마음의 힘이 누군가 방치한 나의 몸부림이라도 모든 걸 해결할 수는 없어. 다만 오해와 미움의 고향 그곳은 어딜까. 가만히 두드린 어깨 위로 차분히 피어난 안도의 숨이 느껴질 때 별일 아닐 거라지. 반짝여 세상을 비춰오겠지 않은 약속 태양이 건네줬던 힘 어떤 비뚤어진 맘은 달빛을 받아온 너의 온기가 필요하니까 하늘 담은 바다처럼 당연하게 존재하는 것 어쩌면 기적일지도 모르지. 바다에 태양 되어 빛을 낼 거야. 별일 아닐 거라 했지. 반짝여 세상을 비추겠지 않은 약속 태양이 건네줬던 힘 어떤 비뚤어진 맘은 달빛을 받아온 너의 온기가 필요하니까 네가 필요해. 별일 아닐 거라 했지. 반짝여 세상을 비춰 깊지 않은 약속 태양이 건네줬던 일 어떤 누구의 얘기도 즐거이 미쳐 짓도록 간단한 내가 되기를 하늘 넓은 바다처럼. 너무 힘드네요. 6개월 준비하고 이렇게 두 곡 했는데 벌써부터 아쉬운 마음이 드는 것은 저희의 마지막 곡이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아쉽죠? 울지 마세요. 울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울지 마세요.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의 아쉬운 마음을 좀 달래고자, 숨차. 여러분들 혹시 올해 그 Coldplay 내한공연 못 가서 너무 속상했다 손. 여기 한 6만 5천 명 정도가 이제 속상해하고 계시는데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나도 Coldplay-Viva La Vida 떼창할 수 있다. 네, 그 경험을 선사해드리기 위해서 저희 생태계 교란종의 Viva La Vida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Viva La Vida는 떼창이 또 진짜 예쁜 거 아시죠? 여러분들 저희 연예인 아니니까 핸드폰으로 찍거나 그냥 멀뚱히 바라보기만 하면 재미없어요. 다 같이 이 아름다운 선율에 함께 해주시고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의 마지막 곡입니다. 생태계 교란종의 Viva La Vida 시작합니다. 박수! 여러분 즐기셔야 돼요. I used to rule the world, seize the rise when I gave the world. Now in the morning I sleep alone, sweep the street I used to own. 여러분, 지나간 시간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청춘과 낭만을 함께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I used to roll the dice, feel the feel in my enemy's eye. Listen is a cloud to sing. Now the old king is dead, long live the king. One minute I held the key, next the words that grows on me. I discovered that my castle stand upon pillars of sword, pillars of sand. 같이! I hear Jerusalem bells are ringing, long and cavalry choirs are singing. Be my mirror, my sword and shield, my mission, my reason, and follow me. For some reason I can't explain, and once you know that it's never, never an honest word. That was when I ruled the world. 자, 드디어 오고 있어요. 양옆에 사람들 친구하세요. 이렇게 어깨 동무하고 재밌게 놀면 그게 장땡입니다. 우리도 재밌게 놀 수 있잖아요.
It was the wicked and wild wind blew down the doors to let me in, shattered windows and my sound of drum. People couldn't believe what I become. Revolutionary way, waste for my silver plate, just a pop in a lonely street. Oh, who never wanna be king? 다 같이! I hear Jerusalem bells are ringing, falling heavenly choirs are singing. Be my mirror, my soul, the shield, my mission, my reason, I fully feel. For some reason I can't explain, I know Saint Peter call my name. Never known this world, but there was when I ruled the world. Station! 여러분 진짜 마지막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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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냥 모르는 사람이라도 어깨동무하고 이거 응원가로도 많이 알고 계시죠? 다 같이 떼창 한번 해보고 갑시다. 고려대 다 같이 왼쪽 오른쪽 즐길 준비 되셨나요? 고려대 다 같이 어깨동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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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계속. 와, 와, 고려대 뒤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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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rusalem bells are ringing, Roman cavalry choirs are singing. Be my mirror, my soul, the shield, my mission, my reason, I follow here. For some reason I can't explain, I know Saint Peter call my name, never my honest word. But there was when I ruled the world. 더 치셔도 돼요. 감격 받으셨으면. 박수! 네, 감사합니다. 혹시
저희가 delay 때문에.
네, 여러분 사진 촬영 후 우리의 가슴속에 남기고 가는 걸로 합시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생태계교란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